버거짱. 이거 못 먹어요 대체? 양파만 잔뜩 들어있어. 순간 헷갈렸어. 만나겠네. 아주 초단순해. 나이스. 그럼 평범한 불고기 버거? 이 햄버거는 뭔 맛으로 먹지? 뭐야 이건? 모험생이 아주 많이도 먹는구먼. 먹을 때 많이 먹어줘야지. 어이구야. 다 무난무난하네. 아, 이거 진짜 맛없겠다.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냐? <laughs> 어이씨, 이건 뭐야. 와, 위에 상추가 아주 듬뿍 있네. 아니, 얘는 토마토만 오진하게 좋아하네? 잠깐만. 헐, 아주 가득 담아요. 오, 예. 근데 치즈 없어서 텁텁할 것 같아. 호야 시킬 때 좀 많이 먹어. 한 개 더 만들 수 있겠지?
예, 시간 다 됐어요. 빅 과다 양파 햄치즈버거. 헐. 더블 햄 치즈버거. 아이씨. 주니어 햄 치즈버거. 빅 햄 치즈버거. 주니어 햄버거. 야채 치즈버거. 뭐 이렇게 있고. 빅 더블 햄 치즈버거. 빅 햄 느끼 치즈버거. 햄 느끼 치즈버거. 빅 과다 상추 더블 햄버거 세트. 주니어 토마토 야채 버거 세트. 야, 씨. 별별 메뉴 다 있어, 진짜. 빅 토마토 햄버거 세트. 어허. 그래서 총 판매 금액 10만 2천원.